이야, 얘가 데몬보스구나. 자, 여러분, 이번에는 이 데몬보스를 이용해서 식인종과 싸움을 붙여보겠습니다. 친구는 왠지 한 명으로는 상대가 안 될 것 같거든요. 데몬보스 한 명과 5명의 식인종을 불러가지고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여러분, 파이트! 오, 도망가다. 오, 봤어, 오. 와. 와, 이 친구 발 한번 차작차작 하니까 4명이 바로 쓰러져 버리는데? 파이트! 오. 우와, 뭐야?
쭈빼기.
우와. 오, 야, 그래도 때리긴 때리는데? 아, 근데 피가 얼마나 남았는지 좀 보고 싶다.
싸늘하다.
이야, 옆후리기, 뒤후리기로 다 이기네요, 무조건. 와, 파이트! 오! 날라차기. 여씨. 야. 와, 근데 빨간 돼지도 한 방에 죽네. 우와. 오, 내 집 다 부서진다. 오, 때리긴 때리네. 야, 데몬 승리. 파이트! 오. 오, 엔진 좀 잘 버틴다. 오, 엔진 좀 잘 버텨. 뭐야, 이거. 와. 우와. 내 집 다 날라갔어.
아, 여기서 패배자는 전가요? 자, 이번에는 카니발 10명, 그리고 헤비 10명, 빨간돼지 10명까지 해서 30대 1로 싸워보겠습니다. 파이트! 오. 우와. 야, 30대 1도 데몬을 이길 수 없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이번에 업데이트된 데몬 보스를 데리고 한번 싸움을 붙여봤고요. 혹시나 보고 싶은 컨텐츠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갓플러였습니다, 여러분.